하나님 앞에 죄를 씻는 방법이 뭐예요? 누가 깨끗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죠?
네.
그러면 유교에서 말하는 정결은 어떻게 얻어요? 수신제가 치고 평천하니까 누가 누굴 씻어야 돼?
평천하. 내가 나를.
내가 나를 씻어야 돼요. 그러면 성경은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네요.
안.
안 되죠?
네.
그래서 여러분, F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기가 편할까요? T인 사람이 신앙생활하기 편할까요?
F.
F가 훨씬 편해요. 왜냐하면 T는 노력의 결과로 뭔가를 얻어내는 거에 익숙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일이 중요한 거죠. 일이. 그러니까 T가 어려운 건 뭐냐면 내가 혼자 성경책을 연구해서 혼자 수련해서 신앙이 좋아진다고 하면 T가 엄청 유리할 거야. 근데 문제는 성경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관계 중심 안에서 성장하게 돼 있어요. 관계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성장이 상대방과의 이 상호작용에 의해서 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성장하고 싶으면 하나님을 많이 만나요. 그게 유일한 방법.